선수도 몸을 풀기 시작하는군요. 강원의 반격, 중앙 돌파 밀고 갑니다.
잘 끌고 들어왔어요.
자, 슈팅 열렸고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 골! 오늘 경기 다시 원점! 자, 채광훈 선수의 먼거리 중거리 포가 그대로 꽂혔습니다.
순간적으로 중앙이 열리자마자 채광훈 선수가 안쪽으로 드리블 친 이후에
채광훈의 중앙 돌파 이어집니다. 먼거리 성큼성큼 그대로 오른발 슈팅까지! 그리고 빨리 슈팅이 그대로 골망을 흔들면서 오늘 경기 다시 1대1 동점으로 돌아갑니다.
사실 중앙에서부터 이동 컨트롤 이후로 채광훈 선수가 한 번, 두 번, 세 번 볼을 밀어놓은 이후에 강력한 오른발 시원스러운 중거리 슈팅이 동점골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오늘 경기가 24분 만에 벌써
네. 역시 띄워주었습니다. 헤더 골! 강원이 앞서갑니다. 결국 버티고 버티던 강원이 선취골의 주인공이 됩니다.
네, 김지현 선수 계속적인 채광훈 선수 왼쪽 오른쪽 킥이 결국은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고요. 김지현 선수가 워낙 좋은 위치에서 타이밍 맞게 정말 정확하게 볼에 볼을 갖다 대면서 팀에 아주 귀중한 선취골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예.